짱구 랜덤 가챠 억까 레전드. 떠리몰에서 구매했다는데 싸게 나와서 두 박스 구매했다. <laughs> 야, 다섯 개 뜯은 거야 이게? 다섯 개 뜯었는데 이렇게 나왔다고? <laughs> 다섯 개를 또 뜯었더니 아! <laughs> 진짜 라인업 좆된다. <laughs> 현실 부정하면 한 박스 다 뜯어봄. 이 중에 짱구 하나쯤은 있겠지. 하나만. 와, 실수였어 이거. 개토 나와. <laughs> 참고로 나올 수 있는 집위치는 아래와 같다. 짱아도 있고 액션 가면 짱구 있고. 야, 나름 그래도 얘는 좀 레어한데? 오수는 좀 레어였는데 그래도 나름 공포의 쓴맛으로 쪼개진 두상만 봐도 오수 새끼인데 숨겨지긴 뭐가 숨겨져. 숨지고 싶나. 아무튼 짱구 없는 짱구 팀 완성. <laughs> 근데 이거 약간 크록스에다가 한쪽 발에다가 신형만만 다다다다닥 달고 한쪽 발에다가 후니만 다다다다닥 달면은 오히려 멋있을 수도 있어. 그럼 그거 나름대로 또 스타일이 이제 정신병자 취급받을 듯. <laughs> 특이하게 생긴 벌레. 어? 아이, 거짓말하지마. 돌연변이다. 알비노 같은 녀석들이라 보면 되는데 눈에 더 잘 띄어 천적에게 쉽게 발견된다. 아, 근데 진짜 이런 색이 존재한다고요 이게? 이로치 삼럭덜덜. <laughs> 기린 바구미. 우와, 목이 왜 이래? 긴 목을 손처럼 이용해 집을 만들거나 구애할 때 목을 끄덕인다는데. 어허. 칸달라리아 뿔매미. 이게 매미라고? 처음 발견했을 때 뿔에서 빛이 났는데 진짜 빛을 발하는 게 아니라 주변 빛을 반사시킨다는 게 밝혀졌다. 아, 이것도 뭐야? 움보니아 스피노사. 무슨 게임 몬스터처럼 생겼냐? 왜 이렇게 생겼는지는 과학자들도 모른다고 한다. 와, 아크라가 코아. 보석젤리 벌레라고도 불린다. 돌기 같은 부분은 도마뱀의 꼬리와도 같은 역할을 해. 누가 와서 건들면 떼서 버린다. 아, 이거 한 덩어리만 떼가지고. 근데 진짜 이쁘다. 근데 색이 되게 다양하네 또 심지어. 참고로 성체가 되면 이렇게 변한다. 큰 것도 특이하게 생겼어.
그래서 돌킹님은 어떤 것에 이롭게 진화하신 건가요?
자, 번식이요. <laughs> 좀 힘을 자제하고 있습니다. 경차 차주들의 은밀한 취향. 오늘 주차 겁나 뿌듯하게 했다. 아, 나 뭔지 알 것 같아 이것만 봐도. 아, 들어오는 사람 입장에서는 야, 저 좋은 자리가 아무도 안 됐어? 대박 하고 차대로 가면은 빼꼼 안녕. <laughs> 진짜 개 같아요. 와, 딱 하나 남은 주차 자리. <laughs> 이건 너무 의도적인 거야. 이건 지금 거의 숨어 있잖아요 지금. 너무 악의가 지금 가득해. 자리 난 줄 알고 달려갔는데 이 정도면 일부러 노린 거다. <laughs> 뭘 봐. 제정신이 아니야 차주가. 아, 진짜. 7만원짜리 커미션 케이크. <laughs> 이거 뭐 하울의 안 움직이는 성인가? 12시에 픽업 예정이었는데 기다려달라길래 1시에 갔더니 30분 더 걸려가지고 이거 받았다고? 7만원 넘어가는 케이크입니다. 어이가 없네요. 기념일 망쳤습니다. 손가락 봐요. 이게 발가락인지 손가락인지 구분이 잘 안 돼요 사실. 커미션 케이크 한번 검색이나 해볼까? 어떻게 하나? 와, 이게 뭐야. 와, 그냥 고수들은 장난 아니다. 이걸 도안을 보냈더니 이렇게 온 거야? 케이크를 세웠네? 3D로? 와, 우리 아빠 환갑 축하합니다. 건물을 지어놨어. 이쯤에서 보는 와우. <laughs> 이 하울의 움직이는 성이 너무 많이 움직여서 가버렸나봐. <laughs> 하울의 도망가는 성. 한국 드라마가 일본에 가면 생기는 일. 아, 왼쪽이 우리나라인데. <laughs> 여기 촌스러워? 이거 무슨 중국 드라마 같아. 한국 드라마가 일본의 국경을 넘으면 핑크 반짝이 이상한 부제 동화 제목으로 대변신. 김비서가 왜 그럴까요? 왼쪽이 우리나라 건데 일본판. <laughs> 엄청 샤방샤방하네. 일본 한 40대 50대 아줌마가 좋아할 감성 아닌가 이런 거? 또 반짝이 들어갔어. 왼쪽이 우리나라, 오른쪽이 일본. <laughs> 그러네. 핑크색이 되게 많이 들어간다 일단. <laughs> 진짠가요 이거? 이거 아니지? 합성이에요? 아 그래? 이건 주작 같아. 그래 말이 안 돼. 너무 안 어울리잖아. 정장이랑 뽀뽀함? 유튜브에 그런 거 있긴 하던데. 유준호 씨가 <laughs> 더빙한 거 나가서 보자. 우리 꼭 보자. 적당히를 몰라 미친. 아 설마 카페인가요? 와, 와, 집에 전기가 안 들어오는 거야 이 사람들은? <laughs> 야, 이거 우리나라만 이러는 게 아니었어? 카페 알바인데 <laughs> 손님이 음료 제조 소리가 시끄럽대. 지 공부하는데 블렌더 가는 <laughs> 원두 내리는 소리 너무 시끄럽다고 좀 줄여달래. <laughs> 도라인가? 지가 영업하는 데 와가지고 이게 어디 공부하는 데야? 커피 파는 데지? 죄송한데 이야기 계속하실 거면 1층으로 내려가 주시면 <laughs> 감사하겠습니다. 집중이 안 돼요. 너가 나가면 안 될까? 이건 뭐야? 이거 뭐 미용 실습하는 거야? 여기서? 그 머리카락 다 자르고 있는 거야 이거? 그 누가 치우는데? 와, 이건 뭐야? 뭘 하고 있는 거지? 핸드폰도 있어 이제 보니까. 핸드폰 3개에 노트북 2개, 아이패드 하나. 종이컵을 산으로 쌓아놓고 이거 뭐 하고 있는 거야 도대체? 와, 뭔지 모르겠다. 심하다. 한국인만 모르는 요즘 K-푸드. 응? 뭐야 이거? 이게 김치말이국수라고? 맞긴 하네. 김치를 말았으니까. 불닭볶음면을 김치에 싸서 먹는다고? 와, 옛날에 톰 행크스한테 김치에 싸서 드셔보세요. 그게 지금 <laughs> 제대로 퍼졌네. 진짜가 됐네. 현실로 이루어졌네. <laughs> 에? 아메리카노에다가 바나나 우유를 넣는다고요? <laughs> 이런 걸 어디서 듣고 자꾸 만들어요? 이건 뭐죠? 김치 스팸 무스비 크로아상? 뭐지 이게? <laughs> 밥 대신에 빵인 건가? K-food summer. 오, 완전 한국 스타일. 한국 비빔밥? 나물이 들어가요? 이게 뭐야? <laughs> 왜? 이게 뭐야?
개밥이잖아.
<laughs> 맛은 생각보다 크게 거부감 없는 맛. 가끔 식혜의 밥알처럼 <laughs> 밥알의 존재가 느껴지는데 피자에서 밥알이 나와서 살짝 혼란스럽고 갑자기 구수한 장맛이 조금씩 나서 뇌가 혼란스러워요. 왜? 전 별론데요? <laughs> 저는 그냥 피자 먹을게요. 판교 사투리에 개빡친 블라인드. 판교 다니는 형들 이런 말투 진짜 많이 써? 대리님 오전 미팅했을 때 세커티를 디벨롭한 거 marriage check에서 resell해주시고 이슈 메이크업 했을 때 락앤 에, 락앤락이요? <laughs> 이게 무슨 소리야. <laughs> 죄송한데 제가 이런 판교에 익숙하지 않아서 혹시 정확히 어떤 게 필요하신 걸까요? 그냥 내일 전화 드릴게요. 판교 사투리 잘 배워놓으세요. 이 바닥 우습게 보면 대화도 못하거든요. 쉬세요. 무시하는 거 봐라. <laughs> 아니, 말 똑같이 하고 못 알아들으면 무시하는 거야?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되는 거 봐라. 시큐리티를 세커티라고 하는 거라고요? 왜 시큐리티를 세커티라 그래요? 누가 호카손자도 아니고 일본식 영어야? 별 희한한 사투리 다 있네. 신박한 맞춤법이라 했는데 나 지금 이 비염이 뭔가 했는데 설마 코에 생기는 비염을, 와, A형 간염도 있으니까 비염도 있겠지, 그치. <laughs> 최고다. 이제 최고의 락스 효과로 접기만 하면 빗물이 아래로 떨어지기만 하면 되겠어요. <laughs> 설마 낙스 효과를 말하는 거임? 심지어 낙스 효과 여기 쓰는 말도 아니야. 낙스 효과는 이럴 때 쓰는 말이 아니야. 도대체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야? Oh bro, what's up, bro? 와, 적어놔야겠다. 와, 못 따라가겠다. 세상에. 흔쾌히. 흔쾌히? 흔쾌히. 흔쾌히. <laughs> 이거는 흔해요. 진짜 많아요. 이거는 다들 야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인가 봐. 모르는 개 산책. 아유, 모르는 게 산책이야. <laughs> 월월. 아유, 아는 게 산책이 아니야. 모르는 게 산책이야. 역맛살? 야, 맛있겠다. <laughs> 단체 채팅하다가 충격적인 맞춤법을 봤어. 아이, 뭔 가끔이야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 가끔? 자주 가끔 할 때 그 가끔? 아이, 거짓말 하지 마. <laughs> 자우, 가끔, 때때로, 이따금. 이따금, 야, 이딱치라고 말하고 싶다. <laughs> 보불폭? 보불폭이 뭐야? <laughs> 설마 복불복 말하는 거야? 복불복? 너랑 헤어지고 난 공항 장애가 왔어. <laughs> 빨리 수속을 맞춰야 되는데 수속을 못 맞추잖아. 짐을 붙여야 되는데 자기야 쓸라려. <laughs> 오해줘. 뭐야, 뭐 하다가 쓸렸어? 당연하지. 난 합리적이니까. 비합리적인 놈들 싫어. <laughs> 이게 뭘까요? 해산물. 설마 해산물 말하는 거야? 해산물? <laughs> 해산물. 잠깐 착각해서 오타난 거겠지? 그랬으면 좋겠다. 유유. 어? 이거 책임 회피 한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야. 이거 드립 아닌 것 같은데? 본인이 책임 회피로 알고 있어서 이렇게 드립을 친 것 같아. 여 <laughs> 책임 회피한다고. 애꿎은은 뭡니까? 애꿎은. 애꿎은은 뭘까요? <laughs> 영어 같거든요? 역대급 맞춤법. 애꿎은. 야 무슨 엑스박스 9 시즌 뭐 이런 거 같아.
대체 무슨 억화심정인지. <gasps> 억화심정이 뭐야? 혹시 억화심정은 아니지? 끈키? 뭐가 끈키야? 아씨. <laughs> 끈기와 열정이 있는 분. <laughs> 저런 사람도 취직해서 인사팀 하는데, 하. 본인이 지금 취직해야 되는데 이거 보니까 현타 오나 봐. 결단력이 있는 것 같아요, 생각에는. 탁 끊는다 이거죠. 때가 됐을 때. 오타라고 하기에는 그냥 저렇게 알고 있는 게 아닐까 싶은데 나는.